이게 포고어택의 기타 보컬 박동상이에요.
땡
병신 뻘도. <laughs> 자, 궁금하죠? 포고 보여요?
보고, 오케이.
어택 보여요?
오케이.
좆되는 거지.
아우.
한국 교육은 좆되는 거라고 하십니다.
에이, 좆돼야지. 아.
그,
어땠다! 꼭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. 딴 건 모르겠는데 이십, 아, 이천이십사 년 사월, 잠깐만. 다시 할게요. 자, 밑에 자막 나가죠? 자, 이천이십사 년 사월 육 일 한참 벚꽃이 막 휘날릴 때, 그럴 때 재밌는 거 하나 기약하고 있는데, 옛날에 옛날 옛날에 다들 모를 거예요.
음.
모르는데 진짜 재밌었던 거 하나.
완전 바게트
완전 대박이다.
완전 바게트
옛날에 이, 이십 년 전에 했던 한일 오이 페스티벌이라고 있었는데 그걸 다시 제가 부활할 거예요. 이미 비밀인데 일곱 밴드는 섭외 끝!
제가 부활할 거예요.
일본에서 각종 나라에서 올 거고, 한국은 지금 섭외하고 있는 중인데 거의 끝났어요.
음.
진짜 재밌게 제가 만들 거니까 많이 많이 와주세요. 곧 coming soon.
음.
이제 비밀이 아니게 됐네요. 얘기했으니까.
Up.
마 이미지가 나이야 그래.
Up, up.
바가야로네.
포고어택이라는 밴드고 대한민국에서 그 누구도 하지 않은 장르를 이십 년 동안 하고 있는 밴드예요. 아무도 몰라요. 아무도 좋아하지 않아도 돼요. 우리만 좋아하면 돼요. 오케이?
아니 씨발.
<laughs>
뭔 소리 하는 거야?
다 꺼지라고요. 형들아.